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 15절부터 22절까지 말씀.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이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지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성령의 강림하시는 것들을 몇 가지로 나누어서 말합니다. 세례자 요한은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오셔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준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요한이 세례 베풀 때 한 사람에게도 성령이 내리신 일이 없는데 예수님에게 세례 줄 때 특별한 감흥이 왔습니다. 바로 성령이 임하는 것들을 요한도 느꼈고 예수님도 아셨습니다. 근데 그 성령이 어떻게 임했느냐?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마셨다. 강림하셨다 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는 주의 음성이 들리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뭐하노라 기뻐하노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겠지만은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준다 했는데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불세례가 아니었어요. 비둘기 같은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에게 충만하게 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는 음성이 들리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렇게 음성이 들렸습니다. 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종교적 의식으로 세례의식을 행하고 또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게 권할 때, 예수를 영접할 때, 그때 성령 세례, 또 불세례, 또 이런 것들이 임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한 신학적 논쟁들이 있습니다. 오순절 교단, 순복음 교단은 중생과 성령 세례는 다른 거다라고 봅니다. 중생, 거듭나는 것과 성령 세례는 다른 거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면서 사람들이 방언을 하는 것은 성령 세례고, 복음서에 베드로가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하면서 자기의 죄인됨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영접할 때 그거는 중생이라는 겁니다. 중생과 성령 세례는 구분되어 있다. 이게 오순절 교단의 교리예요. 장로교단의 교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중생과 성령 세례는 같은 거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거듭나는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고 그때 성령이 임한 거니까 성령 세례를 받은 거다. 그럼 사도행전 2장에는 뭐냐? 그건 성령 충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 중생과 성령 세례는 같고 사도행전에 나오는 것은 성령 충만한 것이다. 베드로와 요한은 성령 세례와 중생을 복음서에서 이미 경험했고 그런데 성령 충만을 받은 거다. 근데 왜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거라고 말했느냐? 장로교단의 교리 설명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성령 세례 중생은 복음서에서 이미 일어났는데 그들이 십자가 사건 이전에 중생했기 때문에 십자가 사건 이후에 거듭난 사람들에게 다시 성령이 임하시는, 내주하시는 성령이 임하시는 사건이 일어나는 것이 사도행전으로 미루어진 것뿐이고, 우리는 예수를 믿을 때 십자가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은혜가 먼저 이루어졌기 때문에 성령 세례와 중생은 같이 받는 거다. 그렇게 나름 합리적인 해석을 가합니다. 그리고 중생과 성령 세례, 그 다음에 성령 충만, 이렇게 지금 구원서적을 나누어 보는 거예요. 여기에 맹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등록하고서 회심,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회심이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회심, 중생, 성령 세례, 성령 충만. 이게 주님이 구원서정으로 끌어가시는 거거든요. 회심. 회심했는지 중생했는지 구분할 수 있습니까? 회심과 성령 세례, 중생을 구분할 수 있습니까? 때로는 이게 구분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교회를 등록해서 심지어 종교적 의식을 세례를 받았는데 교회 직분도 집사님, 권사님이 되셨는데 근데 영혼이 행하는 행동과 양식을 볼 때 끊임없이 거듭나기 전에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이 사람은 거듭났는가 거듭나지 않았는가라는 회의가, 물음표가 자꾸 지워지는 분들이 교회 안에 계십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회심, 중생, 성령 세례, 성령 충만. 저는 이 단계를 나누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우리 인간이 구분해 놓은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예수 사건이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사건이 일어났고 그것에 대해서 해석을 붙이기를 마음을 돌이켜서 기독교에 귀의했습니다. 회심. 그 다음에 회심했는데 중생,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들이 일어나고 중생, 그때 칭의, 거듭난 사람에게 칭의 의화 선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 그리고 성령 세례 방언을 받고 또 성령 충만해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고, 이 여정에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회심 단계에 있는 사람들을 거듭난 사람이라고 그냥 이렇게 그냥 도장 찍어져 버리는 그런 우를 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다시 세상으로 돌아갔는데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회의가 드는. 교회를 다니는데 회심했는데 정말 거듭나지 않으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그 영혼이 천국 갔다라고 하는 것을 장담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거듭난 사람은요, 손에 장을 찍어도 천국 간다고 저는 장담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오히려 성결교 목사의 교리를 많이 따라가는 것 같아요. 저를 지도해 주신 분이 김덕신 목사님, 원래 성결교 출신이었고 <coughs> 우리 교회를 목회하신 조 목사님도 성결교단 신학을 하셨으니까 어쨌든 회심, 중생, 한번 따라합시다. 회심, 중생, 칭의, 성령세례, 성령 충만, 이게 다 우리 개인을 향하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이고 역사하심입니다. 이 다양한 역사들이 우리 교회 안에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건호 목사님이 자기 아버지를 병상에서 마지막 간암인가 하던 암으로 돌아가실 때 전도를 했어요. 예수님 영접기도 했습니다. 회심한 아버지에게 중생을 시켜드려야 되겠다라는, 중생의 체험을 줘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기도문을 가르쳤습니다. 유명한 기도문입니다. 죄가 있으면 기억나게 하시고 상처가 있으면 떠오르게 해주세요. 그래서 죄가 떠오르면 싹싹 비세요. 상처가 떠오르면 하나님 내 상처 만져주세요. 그렇게 기도시킨 거예요. 그리고는 그거 기도를 아들이 말한 기도를 따라하다가 그 아버지가 중생의 체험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생이 그러면 회심할 때 중생했느냐, 이 중생의 체험할 때 중생했느냐, 그거는 그 사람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두 가지 사건 안에서 그 영혼이 넉넉한 구원의 사람이 된 것이니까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에서도 목회를 하면서도 이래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에 등록하고 회심한 단계에서 신앙의 체험을 전혀 하지 않고 끝까지 10년, 20년 하는 것도 대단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회심 체험하고서 중생하지 않게, 거듭남의 체험을 주지 않게 방치한 목회자도 심각한 우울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생한 사람은요, 거듭나고 자신이 십자가의 체험 앞에 깨어져서 거듭나고, 거듭난 사람들이 성령 안에서 방언을 받든지 은사적인 경험을 하고 그분이 내주하시는 역사를 경험해 갈 때 우리는 점점 더 성령 충만으로 나갑니다. 성령 충만의 극치를 오늘 예수님이 보여주십니다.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뭐 하시더니 강림하시더니. 성령 충만의 극치는 불같은 성령이 아니에요. 불같은 성령은 우리 안에 죄성을 태우면서 임해요. 그래서 우리 옛사람과 치열한 싸움 안에서 성령님은 불같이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죄된 속성들, 혈기, 분노 이런 것들과 치열하게 싸우면서 성령이 불같이 역사하세요.
또는 성령이 물같이 역사하실 때는요, 내 상한 마음을 만지시고 내 아픔을 치료하시는 역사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따라합시다. 불 지나고 물 지나고 비둘기 같은 성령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비둘기 같은 성령님은 나를 예수님의 성품으로 닮게 하십니다. 내 혈기가 빠져나간 자리에 온유함을 주시고, 나의 조급함이 빠져나간 자리에 그분의 인도하심을 순순히 따라갈 수 있는 인내를 허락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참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하는 성령의 9가지 성품의 열매들을 우리 안에 이렇게 입혀주십니다. 할렐루야. 여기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극치예요. 저와 여러분들 안에 이 은혜가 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걸 구하셔야 돼요. 내 성품의 연약한 부분들을 주님 앞에 놓고 이거 회개해야 되고요. 그리고 성령으로부터 정반대의 성품을 구하는 겁니다. 정반대의 성품을 구하고, 그리고 이 성품 가지고 실습하는 것. 사람들과 상황들 속에서 그 화가 나는 상황에서 한번 참아보는. 참아보면 안 참아지잖아요. 안 참아져 버럭할 수도 있고, 참다 보면 자기 속이 응해집니다. 그때 그 응해진 마음을 주님 앞에 다시 와서 물같이 쏟아놓고 할 때 우리의 성품에 깊은 변화들이 옵니다. 저는 성령의 은사 운동이 영성운동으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영성운동은요, 예수를 닮아가는 운동이에요. 중세의 수도사들은 예수 닮아가는 영성운동이었습니다. 은사운동을 하지 않았어요. 거기에도 장점도 명점도 다 있어요. 은사운동을 하면 강력한 성령의 역사 안에서 역사하는 성령이 강하게 나타나요. 근데 내 내면을 나는 비우고 예수로 채우고, 내 성품 뽑아내고 예수 성품 채우고. 중세의 수도사들은요, 소변 볼 때도 내 몸에 이 소변 나갈 때 내 안에 더러운 성품 다 나가라, 다 나가라. 그리고 예수님의 성품으로 다 채워지기 원합니다. 마치 불교의 공, 내 것 다 비워내고 천상천하 유아독존 진정한 나를 찾는다. 불교는 그렇다면은 기독교 영성은요, 나를 다 비워낸 그 자리에 따라서 예수로 채웁니다. 예수로 채웁니다.
근데 그거 추구해 갔던 분들이 나중에 고백하는 말이 파워풀하진 않더라. 성품의 변화는 일어나는데 파워풀하진 않더라 했어요. 여러분, 근데 불같은 성령 받으면 어떻습니까? 이샤카이마카 마파파야 세칸나칸나스리다나인 싸우고요. 치열하게 부딪히고요. 영역이 세지고요. 그래서 일장일단이 있어요. 근데 이 두 가지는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회심, 중생, 칭의, 성령 세례, 성령 충만. 베드로와 12 제자들에게 주님이 중생 거듭난 거 맞아요? 복음서에서. 근데 그들에게 주님이 요한복음 21장, 20장 이런 데 오셔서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무엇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그랬었어요. 그들은 중생할 때 성령 받지 못했어요. 십자가 사건 이전이기 때문에. 하지만 중생 이후에 부활 사건이 일어나고 난 뒤에 인간의 모든 죄를 사하신 주님이 오셔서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 받으라 그랬어요. 그리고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면서 성령으로 세례를 또 받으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용어가 뭐 중요합니까? 성령 충만이든 성령 세례든지 성령 충만 그 받으면 끝입니까? 아니요. 유지해야 돼요. 성령 충만 유지하다 보면 그 충만함 안에서 우리 속에 성품을 변하고 쏘가지가 바뀌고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여정들, 은사적인 영역들, 그 모든 것들 속에 변화가 함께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 여정 안에서 하나님과 이 교회를 바로 섬겨나가는 저희들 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만 우리 교회에 충만케 하옵소서. 복음의 권능과 능력이 우리 안에 충만케 하셔서 주님을 더 깊이 더 깊이 닮아가는 은혜가 있게 우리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